우리는 태풍이나 가뭄이나 홍수나 지진과 같은 뉴스를 전해 듣습니다. 특별히 요즘에는 워낙 전 세계가 글로벌화 되어서 전 세계에 일어났던 일들을 우리가 너무나 쉽게 전해 듣고 지진과 또 홍수와 또 폭염과 또 화산과 같은 그러한 천재지변에 관한 소식들을 우리가 손쉽게 지구 반대편에 있는 것들도 쉽게 전해드렸습니다. 그러한 이야기를 전해드릴 때 우리는 사실 별로 대수롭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당장 이 땅에서 일어난 일 아니고서야 지구 반대편에서 일어나는 그러한 지진과 여러 가지 이 가뭄과 기근과 어려움은 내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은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그러한 모든 그러한 기근과 가뭄과 그리고 어려움이 백성들의 죄 때문이라고 말씀하며 하나님의 분노하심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현대적인 이 사람의 관점을 볼 때, 다시 말해서 과학적이고 또 이성적인 관점으로 볼 때 이렇게 가뭄이나 기근이나 지진 같은 것이 이 하나님의 진노하심으로 해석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미신적이고 과학적이지 못한 그러한 이 생각이기도 합니다. 현대인들은 이 자연을, 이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려야 될 대상으로 알지 그것이 인간의 잘못이나 죄와는 관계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올바르게 섬기지 못하고 해서 홍수가 쏟아지며 지진이 일어난다고 해서 화산이 폭발한다고 믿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이것이 우연히 그리고 어쩌다 보니 일어났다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심지어는 이 사람들은 이 지구의 기후까지도 다스리고 자기 마음대로 좌지우지해야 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얼마 전에 이 뉴스가 나왔는데 지난해 4월에 미국에서 퇴역 항공모함을 가지고 이 인공구름을 만들어서 지구의 온도를 낮추려는 그러한 시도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비밀로 진행되다가 이게 알려져서 알라메다 시의회에서 요청하여서 중단을 요청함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프로젝트가 중단되었다라는 뉴스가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는 인공강우를 통해서 비를 내리고자 하는 시도가 빈번하게 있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사람은 기후와 날씨까지도 조종하고 그리고 움직이려 하는 그러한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놀랍게도 이렇게 과학이 발달하고 또 이성과 합리성이 발달한 이 세대에서 수많은 과학자들과 기후학자들은 인간의 탐욕과 욕심 때문에 기후재앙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즉 인간의 죄 때문에, 인간의 탐욕과 어리석음 때문에 끊임없는 이 산업화의 영향으로 말미암아서 지구의 온도는 계속 높아지고 있으며 그로 인해서 전 지구적인 재앙이 찾아오고 있다라고 그들은 주장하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일례로 지금 일본이 기상관측 이래 최고로 덥답니다. 41도가 넘은 지역이 나타나고 있고 수많은 사람이 열사병으로 고통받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례적으로 이 기상관측한 이례적으로 처음으로 이렇게 최고로 더웠던 날씨를 기록하고 있고요. 한국도 지금 이례적인 더위로 말미암아서 남해 쪽은 이미 아열대 기후가 돼서 이 수자원들도 이렇게 물고기들과 그러한 여러 가지 자원들도 이미 아열대의 품종으로 바뀌게 되었고 새로운 종의 해파리와 새로운 종의 물고기가 남해를 뒤덮고 있다라는 보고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 기후의 변화가 예상치 못하는 그러한 범주에 들어가 있고 이것이 사람들, 과학자들은 이 죄의 문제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장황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은 오늘 본문이 솔로몬이 기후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뭄으로 말미암아서, 그리고 또한 천재지변으로 말미암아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난과 어려움과 고통을 받을 때 그것은 뭐라고 말하냐면 범죄함으로 말미암는 것입니다라고 솔로몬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탐욕과 그리고 악함으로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은 기후와 그리고 날씨와 그리고 여러 가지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경고하시고 우리에게 주의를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전 지구적인 기후 재앙으로 말미암아서 사람들이 큰 환난과 어려움을 당할 수 있을 그러한 상황에 있다라고 수많은 사람들이 경고하고 있으며 그 탐욕과 그리고 이기적인 마음을 돌이켜서 빨리 자연을 올바르게 바로잡고 그리고 건강한 관계와 건강한 지구를 만들어가도록 경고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미 수천 년 전부터 날씨와 기후와 전 지구적인 그러한 이 상황을 통해서 우리에게 경고하시며 말씀하고 있습니다. 꼭 우리 삶에서 날씨나 지질의 변화, 지진이나 그런 것뿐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 계속 막히거나 반복되는 고통의 문제가 발생할 때 그것은 단순한 환경의 문제 아니면 우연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경고하심임을 우리가 올바르게 바라보고 통찰해야 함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계속되는 문제와 계속되는 사건 사고와 계속되는 갈등과 어려움은 이 사건과 사고가 계속 반복하다 보면 그것은 누구의 문제냐면 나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인간관계 가운데서 계속 어떤 사람과 어떤 관계들과 문제가 생긴다고 생각하면 그것은 그 사람의 문제이기도 했지만 내가 다른 사람과도 똑같은 문제가 생기게 되면 누구의 문제겠습니까? 나의 문제일 것입니다. 그러하게 계속 반복되는 상황과 어려움과 그리고 계속 막히고 있는 이 문제가 있다면 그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것, 내가 하나님 앞에서 불의한 것이 없는지를 돌아보고 살펴보고 회개해야 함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다는 것은 이러한 하나님의 경고하심과 말씀하심 가운데 깨어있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성경 보는 것, 예배의 자리에 나오는 것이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 삶에 일어난 여러 가지 일들을 살펴보고 돌아보고 그리고 점검하여서 이 삶의 문제들과 반복되는 이러한 어려움들이 내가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거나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행하지 못해서 일어난 일이 아닌가를 돌아보고 해석하는 것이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으로 깨어있다고 말하면 우리가 뭐 영을 보거나 귀신을 보거나 영안이 떠여서 우리가 환상과 그리고 꿈 가운데서 이 어떤 것들을 계시를 받는 것뿐이 아니라 사실은 영적으로 깨어있다는 것은 우리가 영적으로 민감하여서 계속 우리 삶에 일어나는 일에 대한 문제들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비추어서 살펴보고 묵상하고 그리고 그것을 헤아려 내는 것을 영적으로 깨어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독교인들이 말하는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 귀신을 섬기는 사람들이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은 귀신의 음성과 환상과 꿈자리가 뒤숭숭하다는 것으로 영적으로 깨어있다고 말하지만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은 우리 삶에 반복되는 문제와 어려움과 갈등 가운데서 말씀을 날마다 비추어보고 나의 말씀 가운데 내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바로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새벽마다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그 말씀이 나의 자신 삶을 돌아보며 그리고 그것을 내 삶의 기도의 제목으로 이어지게 하는 것이 바로 영적으로 깨어있으며 민감한 사람의 그러한 자세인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영적으로 민감하게 깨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적용하며 내가 하나님의 뜻에 올바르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이 영적으로 깨어있는 올바른 자의 삶의 모습이고, 그리고 그것이 바로 내 삶의 문제를 단순하게 치부하거나 넘기지 않고 그 문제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이 바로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의 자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우리의 인생의 문제가 가장 핵심적인 인생의 문제가 죄의 문제임을 올바르게 깨닫고, 그리고 죄의 문제가 하나님의 뜻을 어긋나는 것임을 우리가 올바르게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죄란 내가 선하고 악하게 사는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죄가 판가름 나게 됩니다. 세상 사람은 다 괜찮다고 말하는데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게 될 때 어떻게 말합니까? 그것을 죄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하게 우리가 정말 이 죄가 쌓이고 쌓이고 쌓이게 될 때 결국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게 되고 하나님의 능력을 잃어버리게 되며, 그렇게 될 때 우리 삶은 계속적으로 문제와 갈등과 그리고 죄로 말미암은 불의의 결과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다는 것은 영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의 뜻을 살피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여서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을 잘라내는 것을 영적으로 깨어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하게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 서부광성교회 성도님들은 영적으로 깨어있어 영안이 열렸다는 말은 귀신을 보거나 환상을 보거나 꿈을 꾸는 것뿐 아니라 그건 아주 특별한 경우죠. 영안이 열렸다는 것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묵상하여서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을 분별해 내는 것을 영적인 눈이 열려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데 어떻게 그것이 가능하냐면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묵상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살피게 될 때 우리의 눈이 점점점 시야가 밝아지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점점점 깨달아지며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을 올바르게 분별하게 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를 깨닫게 되고 영적인 분별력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의 영적인 눈이 열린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눈은 우리가 알다시피 그냥 환상과 계시 같은 그런 초자연적인 뿐 아니라 이성적인 분별력과 올바른 판단력과 그리고 또한 이 초자연적인까지 합쳐서 모든 것을 가리켜서 통칭해서 영적인 눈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살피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영적인 눈이 열려서 올바른 것을 분별하고 판단하며 하나님 뜻에 순종함을 말미암아서 우리 삶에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갈등과 어려움과 문제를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해결해 나가고 풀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시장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예전에 이런 게 있었습니다. 가계에 흐르는 저주를 끊으라. 어떻게 보면 이 귀신론과 비슷하다라고 해서 정통 개신교 신학자들은 이거 정통 신학이 아니다. 가계의 저주가 뭐가 있냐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저는 이 말이 뭐 아주 틀렸다라고 말하지 않는 게 가문마다 가계마다 흘러나오는 가치관이 있습니다. 어떤 가정은 뭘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관이 있죠. 어떤 집안은 돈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어떤 집안은 배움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어떤 집안은 사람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어떤 집안은 사람을 대접하기를 더 좋아하는 집안도 있습니다. 그러한 제가 집집마다 심방에서 보면 그 가문의 풍습과 가치관과 삶의 습관들이 가정마다 다름을 보게 됩니다. 그러하게 가정마다 삶의 습관과 풍습과 생각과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에 다른 삶의 결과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하게 어떤 가정은 잘 나가는데 어떤 가정은 문제와 어려움이 많다는 것은 그 가정에 있는 가치관과 습관과 그리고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하게 그 우리의 삶의 문제 앞에서 깨트리고 끊어내야 될 것이 뭐냐면 우리 삶에 하나님의 뜻이 아닌 모든 생각과 가치관과 삶의 습관들을 잘라내고 분별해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는 영적인 그리스도인들의 자세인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본문에 또 한 가지 방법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회개함으로 우리가 돌이키는 것입니다. 우리 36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6절 시작. 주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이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시오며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주의 땅에 비를 내리시옵소서. 아멘. 죄는 하늘을 닫습니다. 그러나 회개 기도는 막힌 하늘을 다시금 열게 하십니다. 회복의 조건은 단순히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죄에서 떠나는 것, 회개입니다. 본문 35절 하반절을 보면 죄에서 떠나고 주의 이름을 인정하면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한다는 것은 우리가 죄로부터 돌이켜서 떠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인정할 때 우리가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회복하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눈이 열리면 우리 삶의 문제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전까지는 너무나 당연하고 너무나 자연스럽게 여겼던 삶의 문제들, 그리고 삶의 그러한 갈등과 그리고 문제를 일으킨 유발시킨 그 요인들이 하나하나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돌이키고 뉘우쳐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의 삶 가운데 올바르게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와 같습니다. 저도 제 부모님으로부터 그리고 우리 집안으로부터 부었던 삶의 가치관과 방식들이 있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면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집안에서는 어른 앞에서 아이를 예뻐하는 것, 그리고 아이를 이렇게 돌보아 주는 것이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어른 앞에서 아이를 이뻐하는 것은 무례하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아내도 그렇고 제 아이들도 그렇고 다른 사람들 앞에서 그 아내를 존중하거나 아이들을 배려하기보다는 깎아내리기에 급급했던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자꾸 다른 사람 앞에서 깎아내리니까 이 아이들도 그렇고 아내도 그렇고 굉장히 불편하게 여기는 그런 마음을 느끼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 다른 사람들 앞에서 자식 자랑, 아내 자랑만큼 어리석은 사람이 없지만 그래도 그들을 존중하고 배려하고 그리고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고자 노력하고 애쓰고 그리고 연습하고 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물려받았던 그런 것들이 있을 때 우리가 그것을 그냥 깨닫는 것에 그치지 않고 회개하고 돌이키며 뉘우쳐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뉘우치고 돌이키며 또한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부른다는 것. 그것은 이번 주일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름을 거룩히 여기 부른다는 것은 하나님을 올바르게 인정하고 나의 나됨을 올바르게 고백하는 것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 유튜브에 올려놨으니까 한번 기억 안 나시면 다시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올바르게 섬길 때 하나님의 닫힌 문을 여시고 우리의 삶의 갈등과 어려움과 그리고 고민들을 해결해 주십니다. 그리고 36절에 보면 선한 길을 보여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영적인 눈을 떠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고 회개할 때 하나님 우리의 영적인 눈 가운데 하나님의 선한 길을 보여주신다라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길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전에 보이지 않는 모습들, 이전에 깨닫지 못한 길들을 알려주시며 하나님의 진리의 길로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진짜 놀라운 게요, 어떤 건지 아십니까? 제가 목회를 하면 여러 가지 일들로 권면하고 말씀드려도 성도님들이 깨닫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 문제가 무엇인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그 성도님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순간 마음이 열리고 말씀이 그 귀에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어느 순간 저한테 찾아와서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목사님 은혜 받았어요 라고. 몇 년간 제가 설교하고 이야기해도 요지부동이었던 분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그 삶이 변화되고 영적인 눈이 열리는 순간부터 그의 말씀, 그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천둥같이 벼락같이 말씀하시며 깨닫게 하시고 그분의 삶이 변화되는 것을 제가 너무나 많이 경험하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께서 도와주시고 영적인 눈이 열리는 순간 그 전까지는 보이지 않던 것들이, 그 전까지는 들리지 않았던 하나님의 진리가 들리기 시작하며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분의 삶의 가정과 일터와 삶의 변화가 급속하게 일어나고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성령 충만하다고 이야기하고 은혜로 충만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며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될 때 영적인 눈이 열리게 되고 회개하고 돌이키며 삶의 믿음의 결과의 열매를 맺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만이 우리의 삶의 모든 깨어진 것, 무너진 것, 상실한 것을 회복시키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만이 우리의 삶을 다시금 풍성한 복으로 가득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만이 잃어버렸던 모든 것을 되찾게 하십니다. 오늘 보면 36절에도 너희가 이러한 것들로 말미암아 상실하고 잃어버리고 모든 것이 무너지게 될 때 그걸 하나님께서 다시금 회복시켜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요, 성지 이스라엘에 가면 공기, 이 지금같이 이 뜨거운 공기에 가면 광야가 바짝 마릅니다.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진짜 황무지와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부어주셔서 비를 쫙 부어주시며 그 광야가 놀랍게도 풀이 우거지며 꽃이 피어나기 시작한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 시작할 때 광야와 같이 메말라고 황폐했던 그 땅 가운데 식물과 꽃이 피어나듯이 우리 삶 가운데 생명이 다시 움트기 시작하고 살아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깨어진 것, 무너졌던 것이 회복되기 시작하며 깨어진 관계가 회복되기 시작하고 깨어진 가정이 다시금 살아나기 시작하고 깨어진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충만하게 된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될 때 나타나는 역사의 것입니다. 우리 가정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까? 우리 교회가 여전히 갈등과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까? 아니면 이 나라의 민족이 큰 어려움과 방황 가운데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직 이 땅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하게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우리가 우리 가정의 문제를 놓고 우리의 이 공동체의 문제를 놓고 이 나라 이 민족의 문제를 놓고 회개하며 돌이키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적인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올바른 길을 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를 부어주셔서 회복의 역사, 치유의 역사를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회복하심과 하나님의 능력 주심을 사모하며 우리 삶 가운데 해결되지 않고 여전히 우리 삶 가운데 갈등과 문제와 어려움으로 주저앉아 있고 무너지고 황폐화된 그 삶의 문제를 주님 앞에 고백하며 회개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그 자리 가운데 은혜의 단비를 부어주셔서 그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의 생명의 순들이 돋아나고 아름다운 꽃들이 피어지며 열매가 맺혀서 생명력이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의 그러한 곳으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앞에 나아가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고백하고 그리고 영적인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선한 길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를 사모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쳐주시고 회복하심을 바람으로 말미암아 주의 도우심과 역사하심을 경험하고 누리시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삶의 문제와 갈등과 어려움과 환난의 문제 앞에서 그것을 단순히 우연으로 그리고 그저 일어난 일들로 우리가 치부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것이 하나님의 중요한 메시지임을 우리가 깨달아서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본문의 솔로몬은 가뭄과 기근과 그리고 어려움이 이스라엘 백성을 뒤덮게 될 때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경고하는 메시지임을 올바르게 깨달아 하나님께 돌이키며 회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겠다라고 고백하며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난 여러 가지 문제와 갈등과 그리고 환난 가운데서 우리가 운이 나빠서 그리고 우연히 그렇게 됐거나 아니면 상황이 좋지 않아서 다른 사람들 때문에 그 일이 일어났다고 우리가 치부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영적으로 민감하여서 하나님 내 삶의 문제 가운데서 내가 하나님 앞에 혹여라도 범죄하거나 혹여라도 하나님 뜻을 따라서 살지 못한 끝에 있다면 깨닫게 하여 주시고 분별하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올바른 진리 가운데 우리가 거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뜻을 따라 선한 길로 가게 도와달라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며 뉘우치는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 영적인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뜻을 올바르게 분별하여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회개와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단비를 우리 가운데 다시금 부어주시고 황폐하게 되었던 우리 삶의 지경 가운데 주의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다시금 새 생명의 움이 돋고 그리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한 삶, 기쁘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가정 가운데 깨어지고 상하고 무너졌던 것들이 있다면 주님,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과 죄됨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 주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오니 주여 용서하여 주시어서 우리를 고쳐주시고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셔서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가 흘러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 깨어지고 무너지고 상처받고 힘든 것이 있다면 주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 그 모든 죄악과 불의함들을 우리가 올바르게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것을 놓고 회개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뉘우치게 하여 주셔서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이 흘러가게 도와주시고 성령의 충만 역사 나타나게 도와주셔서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 교회 서부광성교회 성전에 나와서 기도하고 예배할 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기쁨과 감격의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민족의 아픔과 어려움 가운데 주님 기도합니다. 주께서 이 땅 가운데 있을 수많은 문제와 갈등과 그리고 다툼과 분쟁 가운데 주님, 우리가 회개하고 뉘우치고 돌이켜오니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고 이 땅 가운데 있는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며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셔서 이 땅을 다시금 주의 은혜로 회복시켜 주셔서 이 땅에 수많은 잃어버린 영혼들이 주님 앞에 나오게 도와주시고 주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을 고백함을 말미암아서 이 땅에 부정한 것, 악한 것, 거짓된 것을 우리가 물리치게 하여 주셔서 이 땅의 향락과 물질주의와 그리고 거짓과 잘못된 가치관의 이 세상 가운데서 오직 하나님의 진리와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올바른 길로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이단과 사이비와 악한 그러한 사상들과 가치관들이 뒤덮어 있어서 이 땅이 참으로 참담하고 황폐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이 땅을 다시금 주의 은혜로 주의 긍휼하심으로 돌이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 의롭고 선한 이들이 살기에 하나님 좋은 나라, 행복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부르짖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붙들어 주시고 이들의 기도 가운데 역사하시며 위로함 주시고 하나님께서 만나 주셔서 위로받고 힘을 얻고 능력받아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그러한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와 응답하심과 역사하심을 간절히 소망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